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 첫 번째 KNUBS 뉴스데스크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립공주대학교 학생생활관이 새로운 모습으로 학생들 곁에 자리했습니다. 블룸하우스가 신축되고 해오름 홍익사가 리모델링 됐는데요. 그런데 신축 리모델링 학생생활관에서 학생들의 첫 입실과 동시에 잇따라 누수, 단수 등 문제점이 발생하며 학생들의 볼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원인부터 학생생활관 측의 대처 방안까지 자세히 취재해봤습니다. 이서진 기자가 전합니다.
2025년부터 새롭게 단장된 학생생활관. 그러나 곳곳에서 불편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나 직접 살아보니 불편함을 호소하는 학생들의 민원이 폭주한 것입니다. 해오름 홍익사의 가장 큰 문제점은 화장실의 단수 현상과 샤워 후 물이 문 밖으로 새는 문제인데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대학 본부 시설과에 직접 문의를 해보았습니다. 3월 5일, 11일 이틀에 걸쳐 해오름 홍익사 학생생활관 화장실에서의 단수 현상이 발생한 원인은 물탱크 급수펌프 밸브 개폐 불량이었습니다. 현재는 밸브 교체를 완료해 하자 보수 처리를 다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밸브 연결 불량으로 잠겼었던 것입니다. 이런 갑작스런 단수가 재발할 때의 대처 방안은 관리사무소로 시공사 비상연락망을 비치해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하며 불편사항 발생 시 원활한 처리가 가능하도록 인수인계를 진행할 것이라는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리모델링을 진행한 학생생활관의 가장 큰 문제점인 물이 새는 현상에 대해서 시설과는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반응을 내보였습니다. 일반적인 화장실 문턱의 높이는 약 7cm라는데 보이는 화면처럼 현재 생활관의 문턱은 3cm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공사업체는 낮은 문턱을 고수했던 것일까요? 공사를 할 때 문턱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시공하지 않은 이유는 리모델링 공사의 경우 현장 여건에 따라 바닥 철거 높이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문턱을 높이는 방식은 화장실로 진입하는 동선에 보행 장애물로 간주될 소지가 있으며 천정고가 낮아지는 2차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생활관 리모델링 시공을 계획할 때부터 법적으로도 안전상의 이유로도 골조 자체를 바꿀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해오름 학생생활관의 설계도는 4인 1실과 공동 샤워실로 구성됐습니다. 이번에 2인 1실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기존과 같은 공동 샤워실을 마련하지 않은 부분은 사용자 편의성 제고와 개인 프라이버시 확보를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방의 구조상 내부 화장실을 더 넓게 공사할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기존 건축물의 구조와 간벽을 유지하며 각 호실을 구성할 수밖에 없던 리모델링 공사 특성상 화장실 면적을 넓게 하면 관생실 내부 면적이 줄어들어 가구 배치 및 사용에 제한이 가기 때문입니다. 샤워할 때 문 밖으로 새는 물로 인한 불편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 방책인 샤워 커튼 또는 물막이와 같은 보조도구 지원 여부에 관해서는 물튀김 방지시설 설치를 4월 중까지 완료해 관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는 답변입니다. 한편 기숙사에 입실하기 전 학생들은 샤워 후 물이 새는 문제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입실을 한 것이기 때문에 샤워 커튼, 물막이 이외에도 학생들의 불편함에 대한 보상 조치 계획 여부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물튀김 방지 시설 이외에 별도의 보상 조치 계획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해오름 홍익사뿐이 아니었습니다. 신축 건물인 블룸하우스는 샤워실 천장 사이로 물이 새는 누수 현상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누수 현상이 발생한 정확한 원인은 배관 이음부의 연결 불량으로 인한 배관 이탈이었습니다. 이 배관 이탈 문제는 현재 해결된 상황입니다. 이처럼 갑작스런 누수가 또 발생할 시 대처 방안은 해오름 홍익사 단수현상 대처 방안의 답변과 유사한 입장이었습니다. KNUBS 이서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립공주대학교 자율전공학부가 개설된 가운데 첫 신입생이 입학했습니다. 학생의 선택을 넓히고 학문의 벽을 허문다는 자율전공학부. 그러나 이번이 첫 개설인 만큼 운영에서 많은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율전공학부 재학생을 만나 학부 운영 현황과 학부 생활에 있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최근 대부분 대학에서 자율전공학부를 개설하고 있는 가운데 공주대 또한 2025학년부터 자율전공학부 학생들이 입학했습니다. 자율전공학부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며 각각 1유형에는 180명, 2유형에는 343명의 학생들이 입학했습니다. 1유형은 대학 내 전공을 자율로 선택하고 2유형은 단과대학 단위 모집 후 단과대학 내 학과 정원의 150% 이상 범위에서 선택이 가능하므로 1유형 학생들이 전공을 선택 후 2유형 학생들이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한 학기당 3과목의 다른 전공 수업과 기초 교양을 듣습니다. 1학년 동안 총 6개의 다른 전공을 선택해 듣는 겁니다. 자율전공학부는 학생의 선택을 넓히고 학문의 벽을 허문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뭔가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저희가 뭐 따로 수업을 하나만 계속 듣는 것도 아니고 이제 2학년에 또 따로 선택해서 가는 거니까 1학년을 뭔가 좀 약간 버리고 가는 기분이랄까?
공주대 첫 개설학과인 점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선배님도 없어서 저희가 다 저희 첫 번째니까 또 찾아서도 해야 되고 해서 잘 모르겠어요. 원하는 학과 수업만 들어서 알아서 가라.
이처럼 자율전공학부 학생들 또한 정보 부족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학부에 직접 문의했습니다.
멘토학과 선택이나 전공탐색 교과목이 크게 전공 진입에는 영향을 안 미치는데, 유형 1 같은 경우에는 전공탐색 교과목을 뭘 듣든 멘토학과를 뭘 선택하든 상관없어요. 요건만 채우면 돼요. 유형 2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동문과에 10명인데 12명이 몰렸다.
네.
그러면 2명은 떨어져야 되잖아요.
네.
그때 이제 점수를 매길 때 들어가는 기준이 그거예요. 그 해당 학과, 도고동문학과 전공탐색 교과목, 그 전공 필수 과목을 들었는지.
학교 측은 자율전공 유형별로 채팅방을 개설하여 공지사항을 전하는 등 개선책을 마련했지만 답변을 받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물어볼 수 있는 같은 학부생들 또한 자주 볼 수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자율전공학부 학생들을 위한 OT와 질문 게시판 등 정보 제공 시스템 활성화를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NUBS 이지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학기를 맞아 우리 대학도 새 단장을 했습니다. 바로 제2도서관과 인문사회과학대학의 휴게시설과 학습 공간이 리모델링된 것인데요. 학생들을 위한 쾌적한 학습 환경 조성에 더욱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롭게 바뀐 공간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부터 제2도서관 담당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통한 변경된 시설의 자세한 내용까지 알아봤습니다. 김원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립공주대학교가 학습 환경 개선을 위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새롭게 바뀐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이곳은 인문사회과학대학 건물입니다. 최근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거쳐 보다 편리한 학습 환경이 조성된 모습입니다. 넓은 테이블과 편안한 의자가 배치돼 학생들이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시설이나 개선된 부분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점이 무엇인가요?
우선 푹신푹신한 의자와 그다음에 공부하기 좋은 환경의 테이블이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이나 추가적으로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아쉬운 건 별로 없는데 일단은 지금 넓은 공간에 비해서 의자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현재 시험 기간이 아닌데도 자리가 많이 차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시험 기간 되면은 자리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제2도서관 역시 학생들의 편의를 고려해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특히 사물함이 이전보다 실용적으로 개선됐습니다. 이전에는 작은 크기로 불편함이 많았지만 크기가 커지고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추가된 휴게실. 이곳에서는 간단한 조리가 가능한 공유주방부터 편안한 휴식 공간까지 마련돼 있습니다.
조용한 통화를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 전화부스도 설치됐습니다. 창가, 테이블, 자판기까지 다양한 시설들이 설치됐습니다. 보다 쾌적한 환경 속에서 학습과 휴식을 병행할 수 있도록 배려한 모습입니다.
혹시 새롭게 바뀐 휴게 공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원래는 그 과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 과 독서실이 공부한 중간에 쉬는 공간이 확보가 안 돼 있어서 그게 좀 불편했었는데 그 4층 휴게 공간 생기고 도서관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새로 바뀐 휴게 공간에 뭐 음식을 뭐 거기서 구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밖에 나와서 따로 사지 않아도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도서관 시설 담당자는 학생들이 원하는 공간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며 최적의 휴게 공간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고 밝혔습니다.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학교 시설, 앞으로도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간 개선은 학교의 노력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책임감 있는 사용도 중요합니다. KNUBS 김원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부터 체크카드 겸용 학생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규 발급자는 무료로, 기존 발급자는 10,000원의 유료 요금을 지불 후 발급 가능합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어학시험 5에서 10% 할인, 영화커피 20에서 30% 할인이 있습니다. 해외 학교 등록금 결제 시 국제카드 수수료 50% 할인과 해외 예금 인출 시 할인 등 해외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월 1회 신청 가능하며 대면 발급 시에는 공주대 지점 농협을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비대면 발급 또한 가능합니다. 오런뱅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증과 체크카드 겸용이 가능해지면서 학생들의 편리성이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아리 홍보전과 KNUBS 홍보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동아리 홍보전은 3월 25일에서 26일 양일간, KNUBS 홍보전은 3월 25일 진행됐습니다. 39대 다음 동아리 연합회의 주관으로 이루어진 이번 동아리 홍보전에서는 우리 학교 동아리들의 다양한 부스와 열린 광장에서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KNUBS 홍보전은 매년 열리는 신관방송 실무국의 자체 행사로 KNUBS의 자체 홍보를 목적으로 합니다. 한편 올해에는 자체 제작한 크누이 스티커 등을 활용해 더욱 활발한 신관방송국의 인스타그램 계정과 유튜브 채널 홍보가 이뤄졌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문사회과학대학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인사대 벚꽃축제를 오는 4월 2일에서 4월 3일 개최합니다. 올해에는 유독 예년에 비해 벚꽃 개화 시기가 늦어졌는데요. 이에 맞추어 인사대 벚꽃축제도 늦춰진 것으로 보입니다. 타로, 번호팅, 각종 체험 부스가 마련돼 있어 활짝 핀 벚꽃과 함께 다채로운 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우 여러분들도 만개한 벚꽃과 함께 향긋한 봄내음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